자, 이제 오늘 배울 마지막 토픽인 nested for statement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이것은 for문 안에 또 다른 for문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if문 배울 때 if문 안에 또 다른 if문을 배웠죠. 마찬가지로 for 안에 또 다른 for문이 있는 건데요. 이것은 우리가 여러분들 구구단 있죠? 구구단 출력하는 프로그램에서는 for문 안에 또 다른 for문을 사용함으로써 쉽게 프로그래밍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실습을 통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nested for loop을 이용해서 한번 출력해 봅시다. 구구단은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1은 2. 자, 그 다음에 2 곱하기 2는 4. 그 다음에 2 곱하기 3. 뭐 쭉 나가겠죠? 그 다음에 3단은 어떻게 됩니까? 3 곱하기 1은 3. 그 다음에 3 곱하기 2는 6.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엔 자, 4단이고요. 자, 이런 패턴을 한번 잘 봅시다. 그러면 자, 2단을 찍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2는 가만히 있고 뒤에 있는 숫자가 1부터 1, 2, 3 이런 식으로 증가되죠. 근데 이것이 모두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2에서 3으로 바뀌고 다시 또 한번 반복을 하게 되겠죠. 즉 뭐냐면 이 앞에 있는 숫자가 하나씩 커질 때마다 그 안에서 그 각각에 대해서 이 뒤에 있는 것이 1, 2, 3 하면서 커지는 것입니다. 즉 이런 것을 우리가 nested for loop으로 쉽게 짤 수 있는데요. 앞에 있는 숫자를 우리가 i라고 하고, 자, 앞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봅시다. I 곱하기 j라고 하면 앞에 있는 숫자를 i, 그러면 for loop에 i가 일단 변수를 i를 만들어야겠죠. integer i하고 j라고 하고, 자, i는 뭐부터 하면 됩니까? 2부터 어디까지? 그렇죠. 9단까지 찍을 거죠. 2단부터 9단까지 찍고 한 단 한 단 가면서 찍을 거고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반복되는 걸 써줘야 되는데요. 근데 이 각각의 반복에 대해서 뭘 해줘야 되냐면 2단일 때 1, 2, 3 계속해서 계산을 다 해줘야겠죠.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nested for loop으로 for의 j는 어딥니까? 1부터, 그렇죠. 1부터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해서 9 곱하기까지 해야겠죠. 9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증가시켜 가면서 하는데 계산 결과로 무엇을 출력해야 될까요? 그렇죠. 일단 자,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는 퍼센트 %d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앞에 있는 거는 i 값이고, 그렇죠. 앞에 있는 건 2단, 3단, 4단 하나씩 움직이고 이 뒤에 있는 j는 1부터 9까지 곱하는 것을 쭉 순차적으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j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찍는 건 뭘까요? 그렇죠. 결과값이 되겠죠. 결과값은 뭡니까? 우리가 찍고자 하는 거는 실제로 i 곱하기 j 값이죠. 따라서 요 계산 결과는 세 번째에 있는 퍼센트 %d에 들어가고요. i하고 j는 앞에 있는 퍼센트 %d에 각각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되고 나면 구구단이 모두 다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하면 자, 여기 9단 99 81까지 나왔죠. 그 위에 보면 자, 2 1은 2, 2는 3 쭉 해서 나왔고 3단 찍고 4단 찍고 5단 찍고 6단 찍고 7단 찍고 8단 찍고 9단까지 찍는 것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구단 프로그램 짜는 것이 어려울 것 같은데 실상 보면 for loop을, 즉 이 nested for loop을 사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런 것이 일종의 프로그램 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처음 짜보는 사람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해하게 되면 아주 어려운 일을 간단하게 프로그램 짜는 데서 여러분들이 흥미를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